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검찰이 백운규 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조명균 전 통일부 장관, 유영민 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바로 블랙리스트 의혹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현옥 전 청와대 인사수석 비서관, 김봉준 전 인사비서관, 뭐 다 블랙리스트 의혹으로. 블랙리스트 의혹이라는 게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뭐 이런 혐의입니다. 블랙리스트 의혹에 대한 수사를 검찰이 시작한 지 사 년 만에 기소를 한 겁니다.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 이천십칠 년 십팔 년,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출범 초기죠. 이때 산하기관장들한테 사직서를 강요한 혐의를 받고요. 조명균 전 통일부 장관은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 팔월, 이때도 물론 문재인 정부 초기입니다. 임기를 일 년여 정도 남겨놓은 손광주 전 북한 이탈 주민지원재단, 이게 하나재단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 이사장에 대해서 사퇴를 종용한 혐의. 그 다음에 유영민 전 과기부 장관, 여기도 역시 이천십칠 년 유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초기에 과기부 차관 등을 통해서 임기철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장에게 사퇴를 압박한 혐의, 뭐 이런 것들입니다. 블랙리스트 혐의 기억나시는 거 많이 있죠? 어, 박근혜 정부 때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 그 다음에 조윤선 청와대 정무수석, 나중에 그 문화부 장관, 여기에 대해서 블랙리스트 의혹으로 처벌을 했습니다. 그 처벌을 주도한 사람은 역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박홍근 원내대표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윤석열식 정치보복에 참으로 기가 막힌다. 오 년 단임제 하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제도적 문제마저 정치 기소로 앙갚음을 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윤석열 정권이야말로 법적 임기가 보장된 현직 권익위원장과 방송통신위원장을 내쫓기 위해 집요하게 사퇴를 종용했다. 검찰과 감사원을 동원하고 심지어 확인도 않고 허위 사실을 적시해 명예를 훼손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물론 박홍근 원내대표의 말이 맞는 측면이 있습니다. 맞는 측면이라는 게 앞부분, 이른바 오 년 단임제 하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제도적 문제다, 이런 거죠. 저는 이 블랙리스트 문제에 관해서 방송에서도 사실 그런 주장을 많이 했었는데, 낙하산은 어차피 정권이 끝나면 곧바로 그 정권과 운명을 같이 해야 된다.
이거를 제도적으로 만들든 관행으로 만들든 그렇게 해야 된다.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 임명해놓은 권익위원장, 방송통신위원장 이런 사람들 뭐 장관급 내지는 장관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대통령이 그만뒀는데 이 사람들이 뭐 법적 임기를 운운해가면서 그 자리를 버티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윤석열 정부하고는 철학이 안 맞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면 임기가 얼마 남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스스로 철학이 안 맞는 대통령을 모시고 내가 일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돼야 되는 것 아닌가요? 무슨 염치로 그 자리에 남아있느냐 하는 지적을 피할 수가 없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 정부가 지금 뭐 감사원 감사, 그다음에 뭐 검찰 수사 이런 걸 통해서 한상혁, 전현희 뭐 이런 사람들 하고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처벌될 상황인가요? 왜 그러냐면 저는 어떻게 보냐, 이렇게 봅니다. 지금 한상혁 씨나 아니면 전현희 씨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가 하고 있는 거는 물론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사퇴 종용이죠. 그만두라는 얘기죠. 그러나 그만두라는 얘기는 안 하고 있습니다. 바로 증거의 문제입니다. 증거. 언제 사퇴 종용을 했습니까? 그러나 사퇴 종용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 가지의 행동, 조치 이런 것들을 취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퇴 종용인데 법률적으로는 사퇴를 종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는 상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를 들어서 자, 문재인 정부 초기에 박근혜 정부의 낙하산인 기관장에 대해서 검찰 수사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기관장이 그 검찰 수사가 압박이 되니까 사퇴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게 문재인 정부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이른바 블랙리스트 혐의를 거기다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적용 못하죠. 왜냐하면 명시적으로 사퇴를 종용한 적이 없으니까. 지금 저는 윤석열 정부, 그래서 제가 딜레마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데, 윤석열 정부 참 전현희 권익위원장이나 한상혁 방통위원장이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뭐 그만둬라 또는 뭐 그만두는 게 좋겠다. 예를 들어서 한덕수 국무총리가 그만두는 게 좋다라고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직접 그 사람한테 그만두시오 라고 얘기한 건 아닙니다. 언론이나 이런 데다 대고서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얘기를 했죠. 그거로는 사퇴 종용이라고 하기가 어렵죠. 사퇴 종용은 직접 대놓고 뭔가를 사표를 내시오 라고 얘기하는 게 사퇴 종용이죠. 언론에다 대고서 철학이 안 맞는 사람은 그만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가지고서는 법률적 처벌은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딜레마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생각 그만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법률적으로는 뚜렷하게 그만두라고 그 사람한테 직접 대놓고 그만두라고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처벌이 안 된다. 근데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제가 자꾸 딜레마 얘기를 많이 하는 게 박근혜 정부 때의 낙하산, 박근혜 대통령이 갑작스럽게 탄핵으로 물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어찌, 어찌 보면 임기 말에 이 낙하산 문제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정리를 못한 겁니다. 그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탄핵으로 물러나게 되니까 낙하산으로 임명된 여러 공공기관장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사람들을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내쫓아야 될 것 같은데 문재인 정부는 자기 그래 내쫓아야 그 자리가 비면 자기 사람들을 또 낙하산으로 내려보낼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 이 문제를 블랙리스트로 박근혜 정부 때 관련자들을 뭐 김기춘, 뭐 조윤선 이런 사람들 다 기소하고 수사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입장에서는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을 통해서 낙하산 블랙리스트 의혹을 수사 중인데 그렇다고 그래서 그 낙하산들한테 나가라 똑같은 거죠. 자기네들이 지금 수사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지금 그래서 기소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박근혜 정부 때 낙하산을 했던 사람들 중에 제가 몇 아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문, 어, 문재인 정부 때 낙하산 수사를 본격화하고 난 다음부터는 압박을 못하는 겁니다. 수사에서 블랙리스트를 처벌하고 있는데 그런데 자기네들이 똑같은 압박을 가한다? 그럼 이것도 처벌을, 처벌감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박근혜 정부의 낙하산이 문재인 정부가 블랙리스트 수사를 본격화하고 나서부터는 사퇴 압박이 없습니다. 눈치만 주죠, 눈치만. 지금 윤석열 정부가 전현희 위원장하고 한상혁 위원장한테 하는 거와 똑같이 눈치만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임기 채우고 나간 사람들 많습니다. 그냥 아이 더럽다 그러고서 때려치워 그러고서 그냥 그만두고 나간 사람도 많고, 그렇지 않고 정말 임기를 끝까지 채운 사람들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에서 자기네들이 블랙리스트로 박근혜 정부 사람들을 처벌하면서 이 낙하산들에 대해서 사퇴 종용을 하는 게 이게 껄끄러운 거거든요. 그게 범죄니까. 그런데도 이제 여기 얘기한 백운규, 조명균, 유영민 이런 사람들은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재판에 넘어간 거고요. 지금 윤석열 정부 마찬가지입니다. 전현희 위원장하고 한상혁 위원장 등등 아직 뭐 낙하산이 수두룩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한테 사퇴 종용을 못하지 않습니까? 왜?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다만 지금 얘기했듯이 바로 우회적으로 알아들을 수 있는 정도의 여러 가지 압박을 가하고 있는데 전현희, 한상혁 이런 사람들 모른 채 하고 임기 채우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저는 참 뻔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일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일이. 안 되고 있는데도 그 자리를 오기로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늘 방송에서도 그런 주장을 하죠. 어, 뭐 대통령과 임기를 함께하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한 일 년을 남겼더라도 대통령이 그만두면 그 낙하산들은 같이 그만두는 거를 법제화하거나 관행화하거나, 문재인 정부는 뭐 그래서 억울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임기를 뭐 한 육 개월 남겨놓고 뭐 심지어는 한 삼 개월 남겨놓고서도 임기 삼 년짜리 알박기 인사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 지금 아직도 몇 년 남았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공공기관장이 윤석열 정부에서 몇 년을 근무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철학이 안 맞는 대통령을 모시고 공공기관장을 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도 지금 그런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이렇게 블랙리스트 재판에 넘겼는데 똑같은 일을 지금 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참 아이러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박홍근 원내대표 말에 따르면 박홍근 원내대표 말도 뭐 완전히 틀렸다 이렇게 얘기하기 어렵죠. 그러나 윤석열 정부가 보복 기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기네들은 더 심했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 때는. 그렇기 때문에 박홍근 원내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작년 십일월에 여야가 합의해서 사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해법, 그게 이제 바로 그 대통령과 임기를 함께 하는 거죠. 그런 법안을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작년 십일월에. 근데 무슨 일인지 지금 진척이 안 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적어도 박홍근 원내대표가 이런 식의 그 문제인식을 국민의힘과 함께 하고 있다면 박홍근 원내대표가 먼저 얘기를 해야죠. 법안에 합의했으면 자, 문재인 정부 때의 낙하산들 우리가 이러이러한 법안에 합의했으니까 곧 이 법안을 처리하겠지만 처리하기 전이라도 이제 내려놓으시오.
그게 우리가 국민의힘과 합의한 정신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내려놓으면 좋고, 뭐 안 내려놓으면 그 법안을 빨리 통과시켜서 그런 식의 관행이나 새로운 제도를 만들면 됩니다. 그거 만들면 이제 윤석열 정부는 윤석열 정부와 함께 낙하산들은 임기 끝나는 거죠. 그럼 뭐 다음에 정권이 연장될지 교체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관행을 만들어가는 게 필요하다. 지금 이렇게 응? 딜레마로 참 한쪽으로는 블랙리스트 혐의로 처벌하면서 한쪽으로는 또 사퇴 압박을 해서 또 다른 응? 뭐 범죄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것, 그게 윤석열 정부든 문재인 정부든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박홍근 원내대표 말대로 작년 십일월에 여야가 합의했으면, 자, 지금 쓸데없이 다른 거 자꾸 핑계대지 말고 그 문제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처리하고 그리고 나서 새로운 관행으로, 그래서 정권과 함께 낙하산들은 물러나는 것으로, 그래서 이런 딜레마를 없애는 쪽, 저는 이런 것들이 정치개혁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박홍근 원내대표가 저는 뭐 얘기 잘했다고 봅니다. 자, 그렇게 한 것을 실천을 해야 된다. 그래야 윤석열 정부 다음 정부에서도 또 이런 지금과 같은 딜레마를 맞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